안녕하세요. 오늘은 변수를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변수는 프로그래밍에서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개념인데요. 변수는 아마 여러분들 수학 시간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변하는 수라는 것을 의미하죠. 우리 프로그래밍에서도 상당히 유사한 개념이 있습니다. 역시 변하는 수를 의미하는데요. 다만 수학과는 다르게 프로그래밍에서는요, 실제 컴퓨터의 메모리 있죠. 요거를 메모리라고 한번 해볼까요? 실제 메모리에다가 변하는 수 혹은 데이터를 저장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맨 처음에 10이 들어갈 수도 있고 15가 들어갈 수도 있고 5가 들어갈 수도 있고 계속해서 데이터가 들어갈 수 있어요. 그 세 가지 외에도 다양한 수나 혹은 문자를 저장할 수가 있는데요. 이처럼 저장하는 데이터는 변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데이터를 담는 그릇, 그러니까 이 담는 메모리는 변하지가 않는데요. 그래서 이 메모리를 지칭할 이름이 필요해요. 요약을 하자면 변수 이름이 있어야 되고 그 변수에 저장할 데이터가 있어야 됩니다. 제가 여기에 명령어를 잘 정리를 해놨는데요. A는 10이라는 것을 하면은 변수 A에, 그러니까 이게 변수 이름이 되는 겁니다. 이게 A가 되는 거예요. A라는 변수에 이 등호는 넣어라 라는 것을 의미해요. A에 넣어라. 요 화살표 있죠? 그러니까 이게 등호가 되는 겁니다. 자, 무엇을? 10을. 요게 이제 10이 되는 거겠죠. 그래서 A에다가 10을 넣어라. 요런 식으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한 번만 더 정리하고 넘어갈게요. A는 10 하면요. A에 저장해라. 무엇을? 10을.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컴퓨터 내부에서는요, 이 A라는 메모리에다가 10을 저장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간단한 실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에다가요. A에다가 넣어라. 무엇을 넣을 거냐면요. 안녕이라고 한번 넣어볼게요. 이 숫자 말고 텍스트도 저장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A에 안녕이라고 저장을 한 다음에 프린트해서 A 해봅시다. 네, 그러니까 A에 저장되어 있는 안녕이라는 게 출력이 됐네요. 프린트 A 하면은 A라는 텍스트가 출력되는 게 아니라 이 변수 A에 저장된 안녕이라는 데이터가 출력이 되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텍스트 A를 출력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프린트 한 다음에 이거 문자야 라는 의미로 작은 따옴표 넣어주고 그 다음에 출력하면 되겠죠. 그러면 A가 출력이 될 겁니다. 그래서 변수 이름은 작은 따옴표 처리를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문자, 텍스트로 의미를 표현하고 싶을 때에는 양옆에 작은 따옴표를 붙이시면 됩니다. 자, 하나 더 해볼까요? 지금 변수 이름 중에 A라는 변수 이름을 사용을 했어요. 그러면은 이제 B라는 변수 이름을 사용을 해봅시다. 여기에 학생 넣어볼게요.
학생에는 굉장히 많은 종류가 있죠. 고등학생도 있고요. D는 이제 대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가 고등학생을 출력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뭐랑 뭐를 붙여야 되죠? 고등과 학생을 동시에 붙여야 되죠? 근데 고등이 저장되어 있는 변수는 뭐죠? C입니다. 자, 학생이 저장되어 있는 변수는 뭐죠? B입니다. 그래서 C와 B를 차례대로 붙이면 되겠죠. 한번 해봅시다. 프린트 한 다음에 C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B가 나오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한번 실행을 해볼까요? 실행. 그러니까 고등학생이 나오긴 나왔는데 살짝 이상하죠? 우리 고등학생 이런 식으로 쓰지 않죠? 여기 공백이 없잖아요. 그러면은 요거 쉼표 말고 뭘로 바꿔주면 되죠? 더하기로 바꿔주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실행해 볼게요. 실행. 그러니까 고등학생 잘 출력이 되네요. 여러분 같은 원리로 대학생 한번 여기다가 출력을 해보세요. 대학생. 대라는 텍스트가 들어있는 변수랑 학생이 들어있는 변수를 합치면 됩니다. 프린트 대가 들어있는 변수 D랑 그 다음에 학생이 들어있는 변수 B 이렇게 하면 되겠죠? 실행. 네, 대학생 잘 출력이 됩니다. 지금까지 텍스트를 저장한 변수를 배워봤고요. 변수에는 숫자도 저장될 수 있어요. 당연히. 그래서 우리 이번에는 변수에다가 숫자를 저장하고 이리저리 한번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일 가격을 계산하는 프로그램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사과랑 바나나랑 키위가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사과의 가격, 그리고 바나나의 가격, 키위의 가격을 저장을 할 건데요. 사과 가격은 애플이라는 이름의 변수에 한번 저장해 볼게요. 사과는 1200원, 바나나는 이 바나나라는 영어 변수 이름에 저장을 해보고 800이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키위는요, 이 키위라는 변수 이름에다가 저장을 1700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가격은 현실을 반영한 게 아닙니다. 제가 생각나는 숫자로 한번 선정을 해봤어요. 자, 이 상태에서 일단 실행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지금 이 상태에서는 아무것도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이 실행이 되었으면 컴퓨터 상에는요, 변수 3개가 만들어진 거예요. 자, 첫 번째 변수의 이름은 애플입니다. 애플. 이 애플에는 얼마가 저장이 되어 있냐면 1200이 저장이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는 바나나이고요. 여기에는 800이 저장되어 있고, 그 다음에는 키위가 저장이 되어 있는데 여기에는 1700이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 세 줄이 실행되면 이렇게 변수 3개가 바로 컴퓨터 상에 만들어집니다.
자, 그러면 사과 3개, 바나나 하나, 키위 2개를 구매한 가격은 얼마일까요, 여러분? 그냥 사과 곱하기 3, 그 다음에 바나나 곱하기 1, 키위 곱하기 2 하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수식을 사용할 때 변수 사용하는 것처럼 x, y, a, b 이런 변수 사용하는 것처럼 애플 곱하기 3 더하기 바나나 곱하기 1 더하기 키위 곱하기 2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일단 이 상태로 한번 실행해 볼까요? 네, 그러니까 과일들을 다 구매한 가격이 나오네요. 근데 이거 역시 어떤 변수에 또 따로 저장을 할 수가 있어요. 판매 가격 이런 식으로 또 저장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연산한 값을 새로운 변수에다가 다시 한번 저장을 해서 출력을 해볼게요. 자, 우리가 저장할 변수는 price라고 해보겠습니다. price에 저장해라. 자, 무엇을? 애플 곱하기 3 더하기 바나나 곱하기 1 더하기 키위 곱하기 2를 이런 다음에 print price 하면은 이 price에 저장된 값이 출력이 되겠죠. 자, 실행 한번 해볼까요? 실행. 자, 동일하게 7800이 출력됩니다. 자, 그런데 위 코드와 아래 코드의 차이는 뭐냐면요. 이 위에 코드는 7800이라는 숫자가 어디에 저장되어 있는 게 아닙니다. 그런데 이 밑에는요, 이 7800이 price라는 변수에 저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추후에 불러와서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그거를 한번 지금 해볼 건데요. 자, 문제 한번 봅시다. VIP는 20% 할인된대요. 그래서 이 동일한 물건을 구매했을 때 VIP가 내는 가격을 새로운 변수에다가 저장해서 출력을 해보자고 합니다. 자, 동일한 물건은 요 사과 3개, 바나나 1개, 키위 2개라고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 이 6개의 과일을 구매했을 때 7,800이 아니라 VIP는 20%가 할인된다고 하니까 다른 숫자 조작이 필요하겠죠. 한번 해봅시다. VIP가 내는 가격은 VIP underbar price라는 변수에다가 한번 저장을 해볼게요. 자, VIP underbar price에 저장해라 등호 하나 써주시고요. 이 price에 20% 할인된 값을 저장하면 되겠죠? 자, 여러분 20% 할인된 값은 며칠 곱하면 되죠? 0.8입니다. 그래서 이걸 한 다음에 실행하면요. VIP underbar price에 이 7800 곱하기 0.8을 계산한 값이 저장이 될 거예요. 그거 한번 출력해 볼 텐데요. 프린트 자, VIP가 되시면 출력을 세련되게 해볼게요. price 1을 원래는 이만큼이었는데 이렇게 할인돼서 구매할 수 있어요 라고 홍보하는 겁니다. VIP underbar price 1에 구매 가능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잘 봅시다. 지금 이 price에는요 7,800이 나오겠죠. 그래서 VIP가 되시면 7,800 숫자가 출력되고 원을, 그 다음에 VIP underbar price에서는 이 7,800에 0.8이 곱한 어떤 값이 출력이 되고 그 다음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출력이 되겠죠? 자, 우리 생각대로 되는지 한번 봅시다. 실행. 네, VIP가 되시면 7,800원을 6,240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이렇게 됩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대로 잘 됐죠. 참고로 이 7,800이라는 숫자가 정수였는데 왜 여기서는 소수점이 붙은 실수가 되냐라고 이제 궁금하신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지금 이 VIP underbar price는요, price 곱하기 0.8 소수점을 곱한 상태예요. 연산 과정에 실수가 하나라도 포함이 되어 있으면 자동으로 그 결과도 실수 처리가 됩니다. 제가 책에 자세히 적어놨으니까 그거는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영상에선 이 정도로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1년마다 키가 10cm씩 자라는 농구 선수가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래서 2017년에는 175.5였고요. 2018년에는 185.5, 2019년에는 또 10cm가 자라고 2020년에도 10cm가 자라서 최종적으로 205.5cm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연도별로 농구 선수의 키를 출력을 해볼 건데요. 요렇게 출력을 해볼 거예요. 자, 연도가 있고 그 다음에 하이픈이 출력된 다음에 키가 있고 그 다음에 단위인 센티미터가 나오는 요 줄을 네 줄을 출력을 해볼 건데요. 근데 우리는 지금 변수를 배우는 파트이니까요. 변수에다가 저장을 해서 출력을 해볼 거예요. 자, 어떻게 할 거냐면요. 비슷한 의미를 담은 것끼리 동일한 변수에다가 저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연도 있죠? 이 연도는 숫자만 1씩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연도를 year라는 변수에다가 저장을 하고 1씩 증가시키면 되겠죠.
자, 동일한 원리로 키도 지금 계속 10cm씩 자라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같은 변수에다가 저장을 한 다음에 자, 처음에는 175.5에다가 그 다음에 10cm 더해주고 그 다음에 또 10cm 더해주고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거를 height라는 키를 의미하는 변수에다가 저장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year에다가 맨 처음에는 2017을 저장해서 1씩 증가시키고 height에는 맨 처음에 175.5를 저장한 다음에 10씩 증가를 시키면서 출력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 맨 처음에 year라는 변수에다가 초기값은 2017이 될 겁니다. 그 다음에 height에는 무엇을 저장할 거냐면 175.5를 저장을 할 겁니다. 자, 그러면은 2017년에 연도와 키를 출력을 한번 해야 되겠죠? 프린트 한 다음에 2017이 저장된 year, 그 다음에 컴마, 년, 그 다음에 하이픈까지 같이 해줄까요? 이렇게. 그 다음에 height, 그리고 센티미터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일단 이 상태로 한번 실행해 볼게요. 실행. 아, 그러니까 2017년 175.5cm 요 첫 줄이 잘 출력이 됐네요. 좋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이제 year에다가 1을 증가시키고 그 다음에 height에다가 10을 증가시켜 볼게요. 자, year에다가 자, 들어가기 전에 한번 정리를 하고 들어가자면요. 이렇게 할 수 있어요. year에다가 저장하는 거죠. year에다가 저장해라. 저장해라라는 등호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그러면 year에다가 저장해라. 이렇게 됩니다. 자, 근데 무엇을 저장하냐면 지금 year에 저장된 2017에 1을 더한 값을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year는 요거고요. 여기에다가 1을 더한 값을 이렇게 됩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자, year에다가 저장해라. 뭐를? 현재 year, 그러니까 2017에 1을 더한 값을 여기에다가 저장해라 라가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요거 한번 같이 해볼게요. year에다가 저장해라. 현재 year에다가 뭐를 더한 값을? 1을 더한 값을. 자, 우리 height도 동일합니다. 지금 10cm를 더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height에다가 저장해라. 뭐를? 현재 height에 뭐를 더한 값? 10을 더한 값을. 그런 다음에 이 프린트를 동일하게 이렇게 갖고 와서 컨트롤 C, 컨트롤 V를 해주면요. 실행 한번 해볼게요. 실행 하면은 똑같은 프린트를 하지만 year에 저장된 값이 달라졌고 height에 저장된 값이 달라졌기 때문에 다른 출력이 발생합니다. 자, 형식은 똑같은데 2017이 2018로 바뀌었고 175.5가 185.5로 바뀌었죠?
자, 그 다음에 2019년도 해야 되죠? 자, 그럼 지금 현재 저장된 값은 2018이에요. 그래서 year에다가 다시 저장해라. 몇을? year에 1을 더한 값을. 그럼 2019가 되겠죠? 그 다음 height에다가 저장해라. height에 뭐를 더한 값을? 10을 더한 값을. 그런 다음에 같은 출력을 해주면 실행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2019년도 실행이 됩니다. 지금 보면은 여기 두 개가 똑같죠? 그래서 요거를 한 번 더 복사를 해서 밑에 붙여주면 자연스럽게 2020년도 출력이 됩니다. 실행. 그래서 지금 밑에 보시면 이 밑에 세 단락이 다 동일한 건데 계속 다른 값을 출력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 변수에 저장된 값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자, 근데 여러분 요거 동일한 거를요, 조금 더 편하게 작성할 수 있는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이 위에 있는 거를 컨트롤 C 해서요, 밑에다가 붙여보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요, 똑같은 코드를 작성을 할 건데요. year에다가 저장해라, year에다가 더하기 1을 한 값을 이런 식으로 했었죠. 근데 잘 보시면 이 변수가 중복이 됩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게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현재 year에다가 현재 변수에다가 플러스 1 시켜라 라는 거잖아요. 근데 지금 이게 다소 어색하고 긴 형태가 되어서 요거를 파이썬에서는 줄여서 쓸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줄여서 쓸 수가 있냐면 같은 중복되는 거 요거를 삭제해버려요. 그러면은 year는 는 플러스가 되죠. 근데 는 플러스 하지 말고 플러스 는으로 해줍니다. 이게 어떤 의미가 되냐면 지금 year에 저장된 값에 1을 더해서 다시 저장해라, 더해서 저장해라가 됩니다. 자, 순서대로, 연산자 순서대로 더해서 저장해라가 돼요. 그러면 동일하게 height에다가도 같이 해볼게요. height에다가 더해서 저장해라. 며칠? 10을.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출력은 같으니까 이렇게 해주면 year에 1이 증가된 값이 height에는 10이 증가된 값이 출력이 될 겁니다. 자, 요거를 두 번 더 붙여 넣어서요. 실행 한번 해볼게요. 실행. 네, 여러분 어때요? 이렇게 같은 값이 출력이 됐죠? 그래서 동일한 변수의 값을 조작할 때에는 이렇게 연산자를 줄여서 쓸 수가 있습니다. 네, 제가 여기 잘 정리를 했는데요. A에 저장해라. 현재 A에다가 3을 더한 값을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요거를 조금 더 간략하게 표현하면 A에 3을 더해서 저장해라 라고 작성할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 같은 변수에 더하는 것만 되냐? 당연히 아닙니다.
이것도 됩니다. year에다가 2를 빼서 저장해라. 그래서 이거를 한번 실행을 해보면 year 이렇게 해보면 2018이 나옵니다. 방금 직전에 year에 저장된 값이 2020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고요. 요거 말고 이제 빼기는도 되고 더하기는도 되고 곱하기는 되냐. 자, 곱하기는 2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몇이 출력이 되는지 한번 봅시다. 2018 곱하기 2가 출력이 되겠죠? 한번 봅시다. 실행. 네, 그러니까 4036이 나오고요. 이번에는 나누기는 3 해볼까요? 나누기는 3. 그러면은 4036 나누기 3이 될 겁니다. 자, 실행 한번 해보면 네, 1345.33333333이 출력이 되네요. 그래서 이렇게 플러스는도 되지만 마이너스는도 되고 곱하기는도 되고 나누기는도 된다는 거, 사칙 연산이 다 적용이 된다는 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는 입력받아서 저장하는 거 한번 해볼게요. 지난 시간에 input 배웠죠? 그래서 input 한 다음에 id라고 입력 안내문을 해주면 진짜 id를 입력하라는 것처럼 칸이 하나 생겼었어요. 근데 여기에서 이렇게 실행을 하고 이렇게 id를 입력을 하면 이 입력된 값 있죠? 제재라는 값. 이 값이 어떤 변수에 저장되어 있는 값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밑에서 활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하고 싶은 거는 이 입력받은 값을, 그러니까 제재도 될 수 있고 뭐 다른 것도 될 수 있겠죠. 이 입력받은 값을 어떤 변수에다가 저장을 하는 거예요. 자, 이 변수에다가 저장을 하는 것은 역시 동일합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했던 것처럼 하면 돼요. 변수 이름에 저장해라. 뭐를? 내가 저장하고 싶은 데이터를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지금 저장하고 싶은 데이터는 input으로 입력받은 값이에요. 자, 이 input으로 입력받은 값을 저장할 변수만 지정을 해주면 자동으로 입력받은 값을 저장할 수가 있습니다. 자, 저는 변수 id라는 곳에 한번 저장을 해볼게요. id에 저장해라. 무엇을? 입력받은 데이터를. 그 다음에 프린트 해가지고 입력하신 id는 한 다음에 이 변수 id에 저장된 값을 한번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실행. 자, id는 제재 하고 엔터 한번 눌러볼게요. 프린트가 실행이 잘 되는지 봅시다. 엔터. 네, 그러니까 id가 위치한 변수 id가 출력되어야 하는 부분에 제재라는 데이터가 잘 출력이 되죠. 자, 하나 더 다른 id 한번 해볼까요? 다른 id 저는 Let's Get It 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자, 요거 엔터 치면 입력하신 아이디는 Let's Get It 이라고 나와야 될 겁니다. 자, 엔터 한번 쳐볼게요. 엔터. 입력하신 아이디는 Let's Get It 이라고 해서 이 변수에 우리가 인풋으로 입력한 데이터가 잘 저장된 게 보입니다. 그럼 변수 첫 번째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고요. 다음 영상에서 데이터 타입과 관련된 것을 배워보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